안녕하세요. 해피데이다육입니다. 자, 여기 새우하고 다시마에서 내, 난 육수랑, 자, 이 김치, 어, 알맞게 적당히 잘 익은 김치랑 지금 끓이고 있어요. 이 끓인 다음에 오늘 무슨 요리를 하려고 그러냐면은 고등어찜을 하려고 합니다. 고등어 김치찜. 자, 여기 이제 어느 정도 끓은 다음에 김치가 조금 익은 다음에 고등어를 넣어 볼게요. 자, 이제 김치가 어, 약간 끓면서, 어, 밑에는 조금, 음, 끓면서 익어가고 있어요. 자, 약간 그 끓기 직전입니다. 이 상태에서 자, 고등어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고등어 위에 들어갈 그런 청양고추와 파입니다. 자, 이 고등어, 우리나라 고등어도 있고 노르웨이 고등어도 있고 이렇게 손질이 잘 돼서 나오더라고요, 요새는. 자, 그래서 이렇게 많이 하면 또 양이 많이 들어가고 삼 인분 적당히. 자, 국물을 위에 고등어하고 김치하고 익어가는데 위에다가 청양고추하고 파하고 이렇게 넣겠습니다. 이 김치가 맛있으면 이거는 저기 다 된 거예요. 김치가 맛있으면 이건 다 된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래서 끓여보겠습니다. 오래 끓이면 김치의 그 맛이 고등어에 배어서, 어, 맛있어집니다. 기다려 볼게요. 자, 고등어 김치찜이 익어가고 있는데, 자, 여기 그냥 두는 것보다 여기다가 감자를, 원래 감자를 밑에다 깔아도 돼요. 밑에 까는 사람들이 더 많겠죠? 자, 그런데 감자를 위에다가, 어, 좀 얇게 썰어서 위에 이렇게 좀 올려놓습니다. 김치가 푹 물르고 감자도 있고 고등어도 있고, 여기다 살짝 간장, 만들어 놓은 간장 살짝 올려줍니다. 만들어 놓은 간장. 여기 간장에는 뭐 여러 가지가, 진간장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죠. 고추도 있고 생강액도 있고, 음, 나중에 생강액을 좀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더 해볼게요. 고등어, 감자, 김치가 어우러져서 잘 끓고 있습니다. 여기다 생강액을 약간만 넣겠습니다.
왜냐면 고등어가 싱싱한 거를 얼렸던 거를 제가 저기 뭐야 계속 얼렸던 거를 했기 때문에 음, 비린내는 안 나요. 거의 안 난다고 보면 되죠. 우리나라 제주도 고등어, 제가 제주도에 여행 갔을 때 고등어 회도 먹고 갈치회도 먹었는데 고등어 회가 더 맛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은 아침에 고등어 김치찜을 먹었는데 아 진짜 맛있더라고요. 거기는 김치하고 고등어 <clears throat> 감자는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어, 고등어 김치찜 이것만 하는 식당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 더 푹 익혀서 찜이 될 수 있도록 더 익혀보겠습니다.